안녕하세요. 코인 니엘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얘기 좀 하겠습니다. 네, 단기적으로 하락이 좀 와가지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큰 하락은 아니에요. 다 견딜만 합니다. 네, 혹시 최근에 이 시장에 들어오신 분들은 힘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샀는데 떨어졌기 때문에. 근데 이 정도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삼 년 거의 다 돼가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시즌을 사 년으로 치잖아요. 삼 년 거의 다 돼가는데 이거보다 더한 하락도 많았어요, 그동안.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올린 인스타 포스트 보면은 결국 상승 추세가 뚫렸다 그랬죠? 그리고 못 올리고 있어요. 다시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는 안 좋아요. 네, 지금 일주일 내내 이렇게 떨어지고 있잖아요. 네, 단기적으로는 안 좋습니다. 근데 뭐 특별한 이유가 있냐? 그런 것도 아니에요. 시장에 뭐 엄청난 악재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비트코인 차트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틀릴 수는 있습니다. 진짜 개인적인 생각으로 여기 근처잖아요. 여기에서 한번 내려갔다 올릴 것 같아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은 고배율로 장타치는 그런 투자자들이 이쪽에 스탑 로스를 걸어놨을 거예요. 그래서 올라갔을 때 이득을 안 보고 홀딩하다가 지금 내려왔죠. 그럼 보통 여기다가, 여기다가 스탑 로스 걸거든요. 이게 뚫리잖아요. 그러면은 스탑 로스가 이제 체결이 되겠죠. 그래서 아마 거의 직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면은 이걸 내리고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런 롱 고배율 다 청산시키고 나서 올릴 겁니다. 이게 최근에도 비슷하게 나왔는데 언제냐면은 이때입니다. 이때. 이때 비슷한 게 나왔어요. 이때도 보시죠. 네, 밑에 잠깐 갔다가 올라왔어요. 네, 그리고 나서 쭉 상승했죠. 이런 식으로 쭉 상승했잖아요. 지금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직전 저점을 깨고 바로 올려서 휩쏘죠. 올렸습니다. 네, 이렇게 될 것 같고 이거 잠깐 지울게요. 그리고 제가 말한 그 상승 추세 사월부터 있었던 거거든요. 사월 초부터 있던 이 파란색 상승 추세가 드디어 깨졌습니다. 이게 깨졌고 깨져서 이게 내려온 걸로 보여요. 네, 한번 지지했었는데 네, 이거 깨졌고 어, 이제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미련 안 둬도 됩니다. 네, 미련 안 둬도 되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 보면은 지금 이 파란색 상승 추세가 생각보다 가팔라요. 가파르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거는 비교적 깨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건 말고도 이 가파른 거 말고도 이렇게 완만한 장기 상, 상승 추세가 몇 개가 있어요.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있죠? 얘네들은 아직 멀었기 때문에 네, 상승 추세가 그렇게 막 끝났다, 이제 하락장 시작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다시 말하지만은 이렇게 파란색 상승 추세가 되게 가팔랐기 때문에 이런 거는 금방 깨진다는 거. 네. 그래서 저는 이번에 견디고 다음에 깨지길 바랬는데 그렇진 않았습니다. 네, 그건 어쩔 수 없고 이렇게 계속해서 횡보를 하다가 올리는 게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횡보하다 올리는 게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날짜가 임박한 건 맞아요. 날짜가 이제 삼 년 상승, 일 년 하락이잖아요. 그 삼 년에 다다른 건 맞는데 아직까지는 저는 상승을 보고 있습니다. 이 중간에 진짜 광기 시장이 있었냐? 그게 없었잖아요. 특히 이더리움이 기관이 매수를 많이 했어요. 비트코인도 그렇고 이거를 떠넘겨야 될 개미들이 있어야 되고 그런 개미들이 들어오려면은 정말 광기의 불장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있거든요. 그게 없었기 때문에 분명히 기관들이 떠넘기기 위해서라도 그런 순간이 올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바이낸스 차트고요. 보면은 거래량이 예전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광기 시장 끝나고 하락이라고 보기에는 매우 힘듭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도 지금 과매도 구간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다시 조만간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횡보하다 올리는 게 아마도 분석대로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개미들이 패닉 셀 하고 있잖아요. 솔직히 이 가운데 스트래티지 그리고 메타플래닛 이런 회사들은 계속해서 모으고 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네, 이번에 또 백오십오 개의 비트코인을 모았대요. 이게 팔월 십일일 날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 일주일 뒤에 팔월 십팔일에 사백삼십 개의 비트코인을 모았습니다. 어, 총 개수는 육십삼만 개라고 합니다. 육십삼만 개의 비트코인 진짜 대단하죠. 네, 이러다가 진짜 백만 개 채우겠어요. 스트래티지는요. 그리고 메타플래닛, 메타플래닛 또 매수하는 규모가 비슷합니다. 오백십팔 개 비트코인 언제 매수했냐면은 팔월 십이일 날 했고요. 팔월 십팔일 날 칠백칠십오 개를 더 매수했어요. 그러니까 스트래티지보다 더 많이 매수했죠. 메타플래닛은 일본 회사입니다. 그래서 총 가지고 있는 게 만 팔천팔백 개입니다. 만 구천 개 정도 돼요. 네. 물론 규모 면에서는 스트래티지가 훨씬 많죠. 대표적으로 두 개의 회사가 비트코인을 많이 매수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짜잘한 회사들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치백, 저는 처음 보는 회사인데 이 회사도 요번에 백두 개의 비트코인을 사서 현재 구백십일 개의 비트코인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금액으로 봐도 엄청나고 나중에 미래에는 진짜 엄청난 금액이 될 거예요. 이게. 네, 구백 개도 무시 못할 수준입니다. 팔월 이십일 날 이런 일이 일어났고요. 그것 말고 이더리움도 많이 매수를 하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비트마인, 톰 리의 비트마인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회사죠. 네, 최근에 오만 이천 개의 이더리움을 매수했대요. 그리고 샤프링크, 샤프링크도 이더리움을 또 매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비트마인이 백만 개를 넘었네요. 이더리움 백만 개 넘었고요. 비트마인, 샤프링크 게이밍이죠. 현재 육십만 개 가까이 모았습니다. 네, 비슷하네요. 이 두 회사가. short-term holder, 개미들이죠. 네, 많이 던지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패닉 셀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랑 비슷합니다. 지금. 네, 비슷한 수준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이렇게 외국인들이 팔다 보니까는 김프가 플러스에다 지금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네, 제로에 가까워요. 그렇고요. 김프가 거의 없습니다. 외국인이 많이 팔아서 다시 또 음수로 변하고 있네요. 확실히 아직 한국인들은 관심이 없어요. 지금까지는. 네, 그게 또 어디서 알 수 있냐? 구글 트렌드. 비트코인 한글로 검색하는 거 보면은 멀었습니다. 광기장하고는 아직 멀었어요. 광기장이 없었어요. 영어로 검색을 해도 영어도 관심이 없습니다. 네, 아직까지 광기장은 없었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엠브이아이비 지스코어 봐도 광기장은 없었어요. 얘네가 이 정도 수준으로 올라와야 돼요. 그래야지 광기장이 있는 겁니다. 네. 그때쯤에 개미들한테 물량을 넘기는 그런 현상이 발견이 될 겁니다. 그때가 되면은 엠브이아이비 지스코어도 많이 올라갈 거고, 그때는 제가 정말 여러 번 강조를 하겠습니다. 여러 번 경고를 할게요. 이때는 위험하고 사면 안 된다고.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아직 멀었고요. 그리고 이거 비트코인 먼슬리 리턴, 제가 팔월까지는 플러스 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번에 하락하면서 마이너스로 전환됐거든요. 하지만 밑에 찍고 다시 올라와서 이거 플러스로 양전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 모델이랑 똑같이 다섯 달 연속 양전이 될 것 같고요.
구월에는 제 생각에도 안 좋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두고 봐야 됩니다. 그거는 두고 봐야 되고, 똑같죠? 이천십칠 년 모델이랑 똑같이 구월 안 좋고 시월부터 괜찮을 걸로 보입니다. 지금까지는 그렇게 보여요. 그리고 이티에프에서 많이 나왔어요. 이거 지금 비트코인 이티에프고, 특히 어제, 어제 엄청나게 많이 물량이 쏟아졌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라고 해서 기관 자금만 있는 거 아닙니다. 칠십오 퍼센트는 개미 자금이에요. 개미들이 빠져나갈 거예요. 이것도. 네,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이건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도 삼 일 연속 마이너스예요. 그리고 미국의 트루플레이션, 미국 물가입니다. 네, 이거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되고, 금리 인하하기 시작하면은 그때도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되게 잘 유지하고 있어요. 관세 때문에 뭐 미국 물가 올라간다 그런 얘기가 많았는데 아직까지 찍히는 거는 네, 이 퍼센트 정도입니다. 이 정도 유지가 돼야, 어, 금리 인하가 될 거예요. 근데 피피아이가 요번에 안 좋아가지고 좀 높게 나왔잖아요. 삼 퍼센트 넘게. 그게 좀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금리 인하 하지 않을까요? 이번에는 구월에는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번에 저렇게 하락시킨 게 뭐냐? 이거 고배율 다 잘라 먹으려고. 보면은 고배율이 더 노란색이잖아요. 위에 고배율 숏은 없어요. 고배율 롱에 되게 많이 몰리기 때문에 이거 잘라 먹으려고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이거 아까 말했듯이 저게 백십일 케이거든요. 직전 저점이. 그거를 잠깐 깨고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말고 제가 자주 보는, 어, 트위터 계정인데 이 친구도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일 년 모두 비슷한 현상이 있었고 아직 불장이 끝나진 않았다. 네, 동일한 순간에 발생을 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 불장이 끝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원래는 비트코인이 갭이 있었어요. 백십칠 케이의 갭이 있었는데 이거는 메워졌죠? 메워졌고, 하지만 이더리움, 오늘은 이더리움도 같이 볼 겁니다. 보면은 이더리움이 사천백 근처까지 갭이 있어요. 이게 아직 채워지지 않았거든요. 아마 이번 또다시 하락, 단기 하락이 있으면은 이 갭도 채우고 올라갈 걸로 보입니다. 그럼 오늘 비트코인 관련해서 얘기를 했고요. 네, 하락 아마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 많을 거예요, 걱정이. 하지만 아직은 아닙니다. 네, 아직은 괜찮은 수준이고 광기의 시장이 한 번은 옵니다. 그 순간이 오기 때문에 그때 조심하면 돼요. 네, 지금은 괜찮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